안녕하세요. 어, 야매 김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와이파이 식스에서 한번 multicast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어, 버전을 십칠 점 삼 점 일로 올린 이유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최신 버전에서 한번 어, 해볼 거고요. 지난번 환경이 조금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제가 피씨에 설치를 했습니다. 윈도우 피씨 설치를 했고요. 어, 버추얼박스를 이용했고요. 특이점은 랜카드 종류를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virtio 빼기 net으로 두 개 잡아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설치 과정은 어, 지난번에 보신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먼저 저희가 이제 multicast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게 유선에서 이제 multicast입니다. 유선에서는 소스가 이제 저희가 올라오죠. 라우터로 올라와서 엘쓰리든 라우터는 올라와서 이제 routing 거쳐서 이제 뿌려지게 됩니다. 스위치가 받아서 이제 여기서 복사를 해서 뿌리게 되죠. 그래서 요 과정은 다 아실 거고요. 반대로 유선에서 multicast를 하실 줄 모르면 무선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무선 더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무선 multicast를 하시려면 유선에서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무선은 뭐가 바, 바뀌느냐? 이쪽 사이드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결국은 저희가 그 무선 단이 바뀌는데 패킷이 와서 더블유엘씨, 더블유엘씨까지 가는데요. 더블유엘씨에서 에이피까지 그러면 패킷을 저희가 이제 그 일반적인 multicast를 보내는 게 아니라 이 multicast를 별도의 multicast를 이용해서 보냅니다. 즉 multicast over multicast를 이용해서 multicast 패킷을 감싸서 에이피로 가게 됩니다. 또 하나, 그리고 에이피는 받은 것을 피씨가 에이피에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럼 multicast를 뿌리는 게 아니라 그것을 layer 투에, 그러니까 결국 목적지 아이피는 똑같겠죠? 그런데 이제 어, 목적지 맥이 다른 layer 투에 어, unicast로 각각의 피씨로 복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multicast over multicast로 나가고 multicast가 실제 피씨에는 unicast로 나간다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보게 되면 어, multicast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device가 multicast 패킷을 capup에 보내는데 multicast 그룹으로 해서 또 다른 별도의 multicast 그룹으로 보낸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에이피가 천 대인데 에이피 천 대에 각각으로 unicast를 뿌리게 되면 이게 대역폭이 굉장히 많이 쓰겠죠. 그래서 multicast를 multicast에 올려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그 클라이언트가 그 에이피가 각각의 클라이언트로 unicast로 multicast를 보내는 게 멀 media stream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무선이 그 multicast를 보내는데 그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어, multicast frame을 unicast를 바꿔서 보낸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다 라는 얘기 나와 있습니다. 근데 unicast라고 아이피가 unicast 아이피로 바뀌는 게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ayer 투의 I 그 맥 값이 그 즉 각각의 맥으로 보내는 그런 기술을 통해서 unicast를 보내게 됩니다. 어, 이게 제가 topology인데요. 그 이상하게 윈도우 피씨가 트렁크가 먹지 않아서 그냥 VLAN 한 개를 했습니다. VLAN 한 개에 저희가 에이피도 들어가 있고요. 그 클라이언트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피씨가 이제 더블 에이씨고요. 그래서 그 이쪽에 천구백육십팔 삼십 네트워크에 그 소스가 있고 소스가 엘쓰리가 받아서 이것을 더블 해시를 보내면 더블 해시가 그 multicast over multicast로 에이피를 보내고 에이피가 그것을 피씨로 unicast를 보내게 됩니다. 요거 다시 한번 저희가 그림 보게 되면 요 구간은 똑같습니다. 소스 구간은 유선과 무선 똑같이 multicast고요. Multicast가 온 것을 더블 해시 보내면 더블 해시가 각각의 에이피로 multicast over multicast로 보내는데 주소는 제가 정해줍니다. 이삼구 점 일 점 이 점 삼이라는 주소를 통해서 가게 됩니다. 즉 multicast가 두 개가 흐르게 됩니다. Multicast 소스는 multicast를 여기 안 적어놨네요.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일공이 요 주소를 통해서 피씨 일구일육팔 삼십 점 백십팔이 보내고요. Multicast over multicast, 즉 이삼구 점 일 점 이 점 삼을 통해서 요 multicast가 진행하게 되, 오게 되고요. 에이피까지 에이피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layer 투 단의 unicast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하시려면 유선단에서 multicast 할 줄 아셔야 됩니다. Multicast를 모르는데 무선도 몰라요 이러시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엘쓰리 스위치에서 뭐 핌이라든가 IGMP 같은 거 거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영상을 주고받기 때문에 VLC 아시죠? 어, 브이엘씨를 통해서 영상을 이제 보내고 받게 됩니다. 근데 브이엘씨가 조금 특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sender에서는 티티엘 값을 저희가 좀 고정 조절해야 되고요. 만약 sender에 그 NIC, 즉 랜카드가 여러 개면 그 routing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시버에서는 어, 조금 버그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제 IGMP 버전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나오면 모르겠는데 안 나올 때는 그 보시면 또 troubleshooting 가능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무선을 하기 전에 유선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multicast를 무선에서 하기 전에 한번 유선에서 붙여보세요. 소스나 목적지가 다 유선일 때 그 무선에 무선에 있는 브이랜과 같은 브이랜에 유선 피씨를 두시고 실제 되나 안 되나 보세요. 유선에서 안 되는 게 무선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고요. 어, 순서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처음에 multicast enable 하고요. Media stream enable 하고 저희가 오 기가 대역에서 어떤 그 multicast 쪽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선내 에스에스아이디에서 media stream multicast direct를 이제 enable 하게 되면 끝나게 되고, 어, 그 다음 피씨가 환경이 high density일 때는 이제 알에프 태그에서 high density profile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모든 내용들은 여기 밑에 보시면 쭉 나와 있는데 요 링크를 카피가 안 되시잖아요. 그냥 그 C 구팔백 video stream 뭐 이렇게 카 치시면 구글에 제일 먼저 나옵니다. 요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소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configuration은 저희가 이제 무, 저희가 multicast enable 하고요. 먼저 여기서 그 다음에 media stream 여기 설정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는 여기 설정하게 되고 브이랜 관련 설정 여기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알에프 태그에서 high density 바꾸시려면 이쪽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모니터링에서 이 multicast 쪽 보시면 multicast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은 저희가 어, 구글 드라이브 올릴 테니까 보시고요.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이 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일단 제가 피씨에 접속을 해서 아 여기 보시면 음, 버추얼박스에서 랜카드가 이렇게 virtio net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일, 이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 전에 저희가 한번 스위치 configuration 한번 볼까요? 한번 아, 자, 스위치 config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위치가 스위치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돼 있고요. 보시 config를 보시면 뭐 기본적으로 이제 VLAN 일, 이 기가비 일 번이 스위치랑 붙는데 예전에 했던 브이랜 이가 남아 있네요. VLAN 일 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기 일구일육팔 삼십 점 백십팔 번이 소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dense mode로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VLAN 일 번, VLAN 일 번이 그 에이피랑 그 다음에 단말 클라이언트가 있는 모드이기 때문에 IP PIM dense mode를 여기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특이점은 없습니다. IGMP 기본적으로 enable 되어 있고요. 자, 스위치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위치가 아니라 WLAN 한번 가보겠습니다. 더블 접속을 하고 있는데 이, 이 가상 머신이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접속이 너무 늦게 되네요. 한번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아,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일 먼저 그 configuration, configuration에서 multicast를 제가 enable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Multicast를 enable 하고요. 그 다음에 어, IGMP snooping이랑 query를 한번 enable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VLAN 일 번에 에이피랑 단말 다 있죠. 그래서 VLAN 일 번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apply를 해서 config save 됐고요. 그 다음에 할 일은 이제 media stream. 아이고 아이고. Media stream을 이제 enable 합니다. 그래서 media stream enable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multicast 주소를 넣어서 그 stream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이 media stream을 그냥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일공이를 이라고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그 다음에 주소를 다 여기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stream이 한 영상이 한 사 메가, 오 메가 돼서 오 메가로 넣어주고 packet height는 천사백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큐오에스가 비디오로 잡힙니다. 나중에 QoS 보시 비디오 잡히고요. Violation 하게 돼도 drop 시키지 말아라 라고 해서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면 그 media parameter에서 좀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Media parameter는 하게 되면 네트워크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 기간 내려놨고요. 제가 어, media parameter에서 보시면 그다음에 이렇게 두 개에다가 뭐죠? Unicast video redirect랑 media stream admission control 에이씨엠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어, 미, 어, multicast direct enable, 그다음 best effort QoS admission 네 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좀 재미 이게 이쪽 설정 재밌는데 어, media stream이 이게 디폴트 값이 이게 아닐 거예요. 근데 이, 이 값과 이 값이 팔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미디어랑 voice인데 저희는 이제 미디어에 더 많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그 media stream을 칠십으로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client minimum physical rate가 육 메가인데 만약에 best effort가 뜨고 그런다면 이것을 조절해서 한 이십사 메가나 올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설정이 있고요. 설정을 save를 해주시면 설정이 끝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이 아니죠. 일단 오 기가 내려갔으니까 오 기가 올리셔야죠. 이 점 사 기가는 안 뺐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점 사 기가는 enable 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무선랜, 아이고 아이고, 무선랜에 가서 옵션에 가보시면 multimedia stream multicast direct 옵션을 켜주시면 설정이 끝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인데 단일 환경에서 뭐 여러 대의 AP, AP 한 대에 많은 피씨가 붙어 있거나 할 경우에는 에고 에고 어, 아래 profile이 아니죠. 태그죠. 태그에 가셔서 알에프에 가셔서 이 부분을 저희가 high density 오 기가를 바꿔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반대로 굉장히 좋은 옵션이고요. 이렇게 하시면 일단은 저희가 더블유에이씨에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W 설정 끝났고요. 요 피씨가 이제 서버 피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어, 미디어를 한번 실행시킬 텐데 제가 한번 요 전에 한번 이 routing table을 보겠습니다. 이게 나가는 게 결국 routing table 타거든요. 이 피씨가 랜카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에고 에고 보시면 route print 명령 아시죠? 이걸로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이사 multicast 대역이 일구일육팔 삼십 점 이백으로 가게 routing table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한번 미디어를 아까 제가 실행시키고 있었는데 여기 VLC가 지금 streaming하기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파일을 골라서 신박한 정리를 넣어 주시고요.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streaming을 하시면 이제 옵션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을 출력하는데 파일을 저희 유디피를 쓰겠습니다. 유디피도 하시고 포트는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일공이, 포트 오공공사. 요, 포, 요 주소랑 포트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시고요. 뭐 transcoding 같은 거는 굳이 뭐 안 건드셔도 stream 누르시면 stream이 됩니다. Stream 되고요. 저희가 이제 그 Wireshark에서 한번 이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Wireshark에서 무선 랜카드를 한번 캡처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일공이라는 주소로 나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VLC 보시면 아마 환경 설정 인터페이스 말고요. 환경 설정 환경 설정 같은 데 가보시면 환경 설정 옵션이 쭉 있는데 아마 여기 전체를 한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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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해졌네요. 그래서 여기 환경 설정을 보시면 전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좀 안 보이는데 전체를 해놓으시고 한 티티엘을 눌러보세요. 그러시면 티티엘 값을 저희가 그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티티엘 최대 출력을 십으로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티티엘이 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streaming이 지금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가는 게 전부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여기 엘쓰리 장비인데 show 아이피 mroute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이가 소스가 일구일육팔 삼 점 백십팔로 나오고 있다고 정확하게 찍힙니다. 이렇게 routing table 두 줄이 올라오게 되고요. 소스까지. 그래서 일단 소스가 보내는 거는 확인했습니다. 그럼 제 피씨를 한번 어, 이번에는 이제 클라이언트를 붙여야 되니까 제가 야매 야매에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주소 아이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if죠. 이게 윈도우랑 그 맥 왔다 갔다 하면 헛갈립니다. 그래서 아이피 백일 번 잘 받았고요. 그래서 어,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Wireshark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Wireshark을 나와라.
자, Wireshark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조금 아이고 아이고 줄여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아이지엠피거든요. 아이지엠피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 중요한데요. 어, 아이지엠피 멤버십 리포트가 나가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제 피씨입니다. 이 맥이, 맥인데 어, 멤버십 query가 왔네요. 이 점 일이 query가 왔는데 어, 필요 없는 것만, 지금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제가 지금 아직 stream 안, 안 눌렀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요. 보시면 그냥 여기서 그 파일 가셔서 open network 같은 거 비슷한 거 여시면 비슷하게 나옵니다. 맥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유디피를 줬잖아요. UDP multicast 이삼사 점 일 점 점 백이 포트물 오천사. 열어서, 열어서 여시면
이거는 편하게 입고 다녀요. 그냥 집 옆에 나가거나 할 때 편할 때 그냥.
아, 필요? 네. 오케이. 알겠어요. 야.
이 영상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을 일단 잘 나오게 두고요. 저희가 이 상태에서 어, 몇몇 것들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일 먼저 뭘 봐야 될까요? 헐, 헐. 다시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모니터링 가시면 여기 multicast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실 게 첫 번째 multicast 엘쓰리가 올라와야 되는데요. 왜 안 올라올까요? 그 media stream에서는 보시면 어, 이렇게 저희가 구구구이 제 노트북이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이를 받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큐오에스가 비디오 큐오에스 저희가 줬던 거죠. 그리고 status가 admitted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이 중요하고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삼사 점 일 점 일 점 백이 번에 대해서도 브이랜 일 번이죠. 일단 multicast group 아이디가 사일육공 이렇게 올라와야 정상입니다. 일단은 여기는 보실 게 두 가지고요. 그 다음에 씨엘아이로 몇 개 좀 볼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장비 접속을 한번 해보고요. 몇, 몇몇 명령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볼만한 게 에고 에고 좀 확대해 보면, 보면 보시면 그 multicast direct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희가 특정 그룹 백이 번에 대한 상태 같은 것도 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다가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명령어는 요겁니다. 그래서 뭐 꼭 상황이 다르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치시면 엠씨 투 유씨 multicast를 unicast로 바꾼 게 allow 됐다. 여기 deny가 뜨거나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장비 맥과 아이피인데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뭐 요거를 많이 좀 봤고요. 그 다음에 Wireshark 아까 띄운다고 안 그랬나요? Wireshark 보시면 어 전반적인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Wireshark이 뜨게 되면 브이쓰리 그 더블유 아니, 브이엘씨가 버전 쓰리를 보내는데 어, Cisco 장비를 저희가 이제 그 backbone을 쓰고 있잖아요. 걔가 브이투 패킷을 보냅니다. 이 점 이, 이 점 일 요 네트워크에서 지금 query를 보내는데 브이투로 보내고요. 브이쓰리를 보내다가 브이투가 query가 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 버전 이로 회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지금 이삼삼 점 일 점 일 점 백이 번을 보내달라고 membership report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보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오고 있고요. 이게 보내지 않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근데 그 Windows에서 VLC 같은 경우는 처음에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알티피를 바꿨다 하니까 잘 되는데 버그 같기도 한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패킷을 그냥 보면 제가 multicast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multicast 패킷이 무지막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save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와이파이 식스에서 사실 와이파이 식스라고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저희가 뭐 무선 multicast 하는 거를 한번 해봤고요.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해봤고 저희가 뭐 특별하게 설정이 어려운 건 없는데 multicast 안 하시다 하시게 되면 어, 모르시다 하시게 되면 어떻게 뭐 sender가 붙는지 어떻게 리시버가 붙고 뭘 봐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누구처럼? 저처럼요. 그래서 저도 어 요번 하면서 조금 예전에는 그냥 피상적으로 알던 건 많이 공부하게 했는데요. 일단 multicast를 아시고 그 다음에 무선 multicast 특징들 이렇게 어, multicast over multicast over multicast랑 그 끝단에서 엘투로 간다는 거 이런 것만 좀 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아까 Wireshark에서 이 패킷이 엘투로 온 걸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못 보여드렸네요.
보시면 주소는 엘쓰리 multicast인데 그 맥값이 unique한 multicast 맥값이 원래 있는 게 아니라 내 피씨의 맥값으로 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좀 빨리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자, 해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냐? 어, configuration guide. 요 configuration guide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그 복잡하지 않고요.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어, video stream on Catalyst 구천팔백 wireless controller configuration example에 나와 있고요. 모든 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unicast가 되는 상황이라면 요거 따라 하시면 정말 잘 됩니다. 야매 김선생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